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올뉴 투싼이거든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화이트로 준비했습니다. 가격대 그리고 옵션 그리고 성능지 상태를 제가 좀 살펴보니까 사회 초년생 분들이나 자녀분들 첫 차 고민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릴 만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일단 이 차량 천팔십구만 원에 준비했거든요. 버튼 시동, 그다음 풀 오토 공조기, 전좌석 열선, 정품 내비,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가격 대비 꽤 든든하게 들어가 있죠. 연식은 십칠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누수 당연히 없겠죠. 여기에 추가로 이 투싼의 강력한 연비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십칠 인치 휠 타이어 기준 복합 공인 연비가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도심은 리터당 십사 점 삼 킬로미터니까 연비 주행하시려고 뭐 주유비 아끼시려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대충 때려 밟아도 십삼, 십사는 기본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자, 차도 싸게 구입하시고 유지비도 적게 들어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외판 상태부터 확인해 보시죠. 앞쪽에서는 따로 말씀드릴 게 없어요. 화이트라 돌팀이나 스크래치 굉장히 잘 보이는 거 아시죠? 자, 뭐 보여드리면 깔끔합니다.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깨진 곳 없이 깨끗하고요. 안개등도 들어가 있네요. 그릴 범퍼 모두 깨끗합니다. 뭐 앞쪽에 보여드릴 거는 뭐 요 정도? 요 정도. 여기 좀 긁힘이, 요 정도 긁힘이 있고, 요 가니쉬가 살짝 깨졌는데 요거는 사실 뭐 이렇게 주행 성능에 지장이 있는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쪽 제일 먼저 볼 건 휠 타이어. 휠 깨끗합니다. 뭐 요 정도 끝에 스크래치, 아쉬운 스크래치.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부 깔끔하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후면부 보시면 후방 센서 확인되고요. 자, 리어 램프도 깨진 곳 없습니다. 썬팅지도 들뜨거나 찢어진 곳 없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 자, 뭐 에어컨 필터도 하나 더 마련해 주셨네요. 트렁크 상태 깔끔하네요. 네, 뭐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지금 세차를 방금 해서 이렇게 물기가 좀 있는데 깔끔하죠? 자, 운전석 앞쪽부터 뒤쪽까지 볼까요? 음, 뭐 요런 끝에 쪽에 살짝 문콕, 요 정도는 뭐 그리고 나머지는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이쪽에 뭐 뒤쪽 펜다 쪽에 붓터치가 이렇게 좀 하나가 있네요. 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휠 역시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보시면 돼요. 자, 앞쪽 휠 이쪽도 깔끔하죠? 깔끔하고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보시면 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휠 타이어는 지금 십칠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시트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주행거리 대비 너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도어 안쪽도 보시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음, 시동 깔끔하게 걸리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이백오 킬로미터 확인됩니다. 계기판 경고등 뜨는 것 같고요. 대시보드 보시면은 이 앞쪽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전 차주께서 시공을 해뒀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쪽에 있는 건 저도 처음 보는데 위치가 괜찮은 것 같아요. 눈에 잘 들어옵니다. 자, 가운데 쪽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프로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제가 미리 확인해 봤는데 시원한 바람 잘 나옵니다. 기어 노브 아래쪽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auto stop and go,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 모드, 이렇게 버튼 세 개 확인됩니다. 자, 이 차량 키는 두 개고요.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글로브박스 안쪽에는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어, 대시보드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여기 약간의 긁힘은 좀 있어요. 요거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열로 가볼게요. 도어 안쪽 깔끔하죠? 네, 열선 시트 양쪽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상태 깔끔하죠? 투싼 좀 작다고 생각하시는데 은근히 넓습니다. 타보시면은 작다는 느낌을 못 받으실 거예요. 가운데 쪽 송풍구 두 개 있고요. 이렇게 팔걸이 내리면 컵홀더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싼 같은 경우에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지만 reclining도 요 정도 가능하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 자, 오늘 보여드린 투싼 십칠 년식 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 천팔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용도 이력이 없고 뭐 사고가 없고 이런 것보다 대충 밟아도 십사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 연비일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